오늘 본문의 말씀은 다윗이 죽을 날이 가까이 왔음을 직감하고 마지막으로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기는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솔로몬에게 남기는 다윗의 그 유언의 핵심은 이 본문의 일 절부터 사 절의 내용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내용을 정리하자면 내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무엇을 하든지 어디를 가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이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남기는 유언의 핵심이에요. 더 나아가서 그의 자손들, 너의 자손들도 이와 같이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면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자가 다윗과 솔로몬 이어 그 그들을 이어서 그 가계에 끊어지지 아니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이 약속의 말씀을 이 다윗이 유언, 유언의 말씀으로 솔로몬에게 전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 한편 이 다윗의 유언의 말은 우리에게 다윗이 어떠한 마음과 자세로 그가 일평생을 살아왔는지를 엿볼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합니다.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행하라라는 이 유언을 남기는 것을 볼 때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어, 다윗은 비록 유다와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절대 권력을 가진 자로서 살아왔지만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는 그의 말씀과 그의 뜻을 따르는 종이라는 이 종의, 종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린 이 다윗이 이제 자신의 왕위를 이어서 이스라엘을 다스릴 아들 솔로몬에게 줄 수 있는 그 지혜와 교훈에 축약된 그 말, 그것이 바로 다윗의 유언적인 말인데 그 말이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그 길로 행하라는 것. 이것은 분명하게 다윗이 이 솔로몬 아들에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하나님의 그 존재에 대해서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라는 것이죠. 어, 저는 이 다윗의 유언의 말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 앞선 세대로서 다음 세대를 위해 반드시 물려주고 계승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어떤 방법으로 교육해야 되는지, 어떤 방향으로 교육해야 되는지 그 중요한 핵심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즘 시대는 자기중심적인 시대입니다. 자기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멋있다라고 인정받는 시대가 바로 이런 시대이죠. 이런 시대의 풍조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다음 세대 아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생각을 솔직하게 얘기하고 자기 감정을 숨기지 않는 것이 멋있는 것이라고 여겨지는 시대 속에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자신을 부인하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아 살아간다라는 것은 참으로도 중요한 믿음의 신앙의 본질이, 아, 본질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그분께 순종하는 법을 가르치는 것이 교회의, 교회 교육의 궁극적인 목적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아끼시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는 것, 하나님의 존재에 대하여 아이들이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그것이 바로 교회 교육의 본질이라는 것이고, 우리 믿음의 앞선 세대로서 신앙 교육의 본질, 본질이라는 것이죠. 다윗이 이 어린 나이에 왕이 된 솔로몬에게 사십 년 동안 왕으로서의 경험하고 경험하고 습득한 그 지혜를 축약하여 전해주는 그 말이 무엇이냐? 바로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라는 것. 이 말은 그가 솔로몬에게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해야 한다. 네가 비록 이 땅의 왕으로 있지만 그 왕의 자리가 군림하고 다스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너는 결국 그 자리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종의 존재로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이 솔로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다윗의 유언의 핵심이라는 것이죠. 네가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윗의 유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잃은 세대는 소망이 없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세대는 아무리 똑똑하고 뛰어난다 할지라도 지혜롭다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공부를 잘하는 것 중요합니다, 여러분. 부모로서 자녀들에게 공부를 잘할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해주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공부는 잘하지만 하나님을 모른다면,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렇다고 공부를 등한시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고 그분의 다스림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교회 교육의 본질이며 또 신앙의 선배로서, 신앙의 부모로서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 다음 세대에게 가장 중요하게 물려줘야 할 본질의 교육이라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다윗처럼 다음 세대에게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멋진 믿음의 선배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부모님들, 네, 이미 장성한 자녀를 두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이 땅을 지혜롭게 살아가는 방법을 우리는 가르쳐 주려고 하고, 이 땅을 어떻게 하면 평안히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물려주고 싶겠지만, 더 중요한 것, 하나님의 존재를 깨달아 알게 도와주는 것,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어, 다윗처럼 이 신앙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을 드립니다. 그렇게 유언의 핵심을 얘기한 이후에 오늘 본문에 보면 다윗은 세 가지 개인적인 특별한 당부를 솔로몬에게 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그 군대 장관 요압에, 요압에 관한 얘기, 어, 것이었고요. 두, 두 번째는 어, 바르실래라는 그 길르앗 사람 바르실래에 대해서 이제 주시는 두 번째 당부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는 베냐민 사람 시므이라는 사람에 대한 당부, 이 세 가지를 특별하게 이 개인적인 당부를 이 솔로몬에게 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하나씩 좀 간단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이 군대 장관 요압에 대해서 당부를 할 때에 요압이 행한 일, 즉 다윗 자신의 명령을 어기고 사울의 군대 사령관이었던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인 일에 대하여 합당한 책임을 물으라는 것을 당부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요압은 우리가 잘 알고 계시다시피 다윗의 최측근이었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 도망 다닐 때부터 통일왕국의 왕이 되기까지, 그리고 왕이 돼서 이후, 이후 모든 시간을 항상 다윗 옆에서 다윗을 보좌한 군대 장관이었던 것이 바로 요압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윗의 가장 충신인 것처럼 보이지만 이 요압은 결정적인 순간에는 다윗의 명령을 어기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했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사무엘상과 사무엘하의 내용에 그 얘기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요. 이 본문에서 다윗이 언급한 아브넬과 아마사를 죽인 이 일도 다윗의 뜻과는 상관이 없이 요, 요압이 자기 감정과 자기 뜻을 따른 행위의 결과였다라는 것이죠. 결과적으로 요압은 다윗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다윗은 이 어린 솔로몬이 왕이 되면 요압으로 인해 큰 혼란을 겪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마 짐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요압에 대하여 그 책임을 물으라 당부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저는 요압의 모습을 통해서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요압과 같지 않는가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도 결정적인 그 순간, 결정적인 그 문제 앞에서는 여전히 나의 생각과 내 뜻을 더 주장하고 있지 않는지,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그 결정적인 순간에서는 우리는 저버리고 내 감정과 내가 원하는 대로 선택하고 살아가고 있지 않는지 돌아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 순종한다라는 의미는 백 퍼센트의 순종을 의미합니다. 열 개 중에 아홉 개는 순종하고 하나는 순종하지 않았어요. 아, 그러니까 아홉 개는 순종했으니까 그래도 나는 순종하는 사람이야 라고 우리는 생각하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하나, 순종하지 못한 그 하나로 인해서 그것은 순종이 아니라 불순종이 된다라는 것이죠. 요압은 자기 입맛에 맞춰 순종했습니다. 자기 뜻에 합한 명령이라면 그 뜻을 순종했지만 자기 생각과 감정을 거스르는 다윗의 명령에 대해서는 순종하지 않았던 것이죠. 결국 그는 다윗의 주권을 온전히 인정하지 않은 불순종한 자였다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분명하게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순종하실 때에 구십구 퍼센트의 순종이 아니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순종이 아니라 백 퍼센트 온전히 순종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압은 그것에 실패했어요. 비록 그가 보이, 그가 봤을 때 충신인 것처럼 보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마음과 자기 뜻을 따랐다라는 것. 결국에 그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죽임을 당하는 것이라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라라는 다윗의 두 번째 당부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바르실래는 다, <clears throat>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에서 이제 마하나임으로 도망을 가는 피난을 가게 되었을 때에 다윗을 공궤하였던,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이 사람이었습니다. 후에 압살롬이 죽게 되고 다윗이 다시 왕권을 회복하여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는, 복귀하려고 할 때에 다윗이 이 바르실래에게 네가 나를 도와주고 은혜를 베풀었으니 나와 함께 예루살렘 성으로 가자. 내가 그 은혜를 베풀겠다, 갚겠다, 이렇게 제안을 하지만 이 바르실래가 그것을 정중하게 거절을 하면서 대신에 자기의 아들을, 김함이라는 자기의 아들을 다윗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보내면서 이 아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이렇게 부탁하는 그런 자였어요. 그러면서 이 다윗은 이 가장 어렵고 힘들 때 자신을 도와주었던 이 바르실래의 은혜를 기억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은혜를 잊지 않고 아들 솔로몬에게 당부하면서 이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네와 함께, 너와 함께 그 왕의 식탁의 자리에서 함께 먹도록 당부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어려울 때 받는 도움은 정말 귀합니다. 이 다윗도 마찬가지였어요. 마하나임으로 그 피난을 갔을 때에 자기가 사랑했던 아들 압살롬에게 도망가는 그 신세로서 몸과 마음이 모두 지쳐 있었거든요. 그런 가운데 이 바르실래의 섬김은 다윗에게 정말 큰 위로가 되었다라는 것이요, 분명하다라는 것이죠. 누군가에게 위로가 된다는 것은 정말 의미 있는 일입니다. 나로 인해 누군가가 힘을 얻었다는 것은 우리 존재의 가치를 깨닫게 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로한다라는 것은 정말 귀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이 바르실래는 그렇게 다윗이 힘들고 어려울 때에 그를 위로했던 사람이에요. 이 바르실래의 모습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우리도 누군가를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것은 주는 사람입니다. 내 것을 나누지 않으면 누구를 위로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바르실래와 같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 번째 마지막 당부는요, 베냐민 사람 시므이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이 세 번째 당부, 다윗의 당부는 베냐민 사람 시므이라는 사람에 대한 것으로 그를 죄 없는 자로 여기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그의 죄가를 물으라는 것이에요. 시므이는 어떤 사람입니까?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바르실래는 압살롬을 피해 도망가고 피난하는 이 다윗을 도왔던 사람이라면 이 시므이는 압살롬 피해서 도망가는 그 길에서 다윗을 향하여 저주를 퍼부었던 사람입니다. 이 바르실래와 상반된 반응을 보였던 사람이죠. 다윗이 마하나임으로 도피하던 그때에 다윗을 향하여서 저주하면서 돌 던졌던 사람, 아주 못된 사람이죠. 그런데 이 사람은 참 웃긴 것이 후에 압살롬이 죽고 다윗이 다시 왕권을 회복하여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올 때에, 다시 왕권을 회복하여 돌아올 때 이 시므이는 자신의 목숨을 다윗에게 구걸하면서 자기의 저주를 후회하면서 다윗에게 잘못을 뉘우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런 시므이의 모습은 전형적인 taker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죠. taker라는 것은 자기 유익을 위해서 호시탐탐 기지를 발휘해서 자기 유익을 챙기는 사람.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내 유익을 위해서 관계 맺고, 저 사람과 관계 맺었을 때 내가 유익이 있다면 관계 맺지만 관계를 맺었을 때 내게 유익이 없다면 그냥 바로 손절해 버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을 taker라고 하는데요. 전형적인 taker의 모습이에요. 자기의 안위의 위협을 받자 바로 꼬리를 내리고 얍삽하고 야비한 그러한 모습을 보이면서 비굴한 모습까지 보여주는 모습이 바로 이 시므이의 모습이죠. 그때 당시 이 시므이가 다윗에게 자기 잘못을 후회하고 뉘우칠 때에 다윗이 그때 이 시므이에게 약속을 하나 합니다. 내가 너를 죽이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맹세하지만 결국 다윗은 그 시므이의 못된 그 행동과 저주의 말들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기억하여서 아들 솔로몬에게 그 죗값을 물으라는 것을 마지막으로 당부하고 있다는 것이죠.
시므이의 이러한 모습, 참으로 경솔한 모습이 아닌, 아닐 수 없습니다. 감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에게 돌을 던지면서 서슴없이 저주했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교만하고 오만한 자였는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이 힘을 잃어 약해졌을 때에는 독설과 저주를 퍼부으면서 다시 다윗이 왕권을 회복하여 권력을 차지하게 되자 그 앞에 바짝 엎드려 목숨을 구걸하는 이 비겁한 시므이의 모습은 약한 자에게는 함부로 하고 강한 자에게는 한없이 약한 자로 비굴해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는 것이 아닐 수 없습니다. 우리도 때로는 사람에 따라, 그 사람이 가진 지위에 따라, 그 사람과 관계에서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호의적인 사람이 되지만, 만약에 그 사람에게 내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면은 부정적이고 적대적인 사람으로 변화, 변하듯이 어쩌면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이 시므이의 모습과 다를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에 따라 우리의 태도도 차별적인 모습이 있었다라면 어쩌면 저와 여러분도 시므이처럼 비겁하고 비열한 자라는 것을 부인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것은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는 차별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우리와 관계를 맺으실 때에 내가 너와 관계를 맺으면 내가 누릴 것이 있어. 그러면 관계를 맺고, 관계를 맺으면 어, 내가 너에게 받을 것이 없네. 그럼 관계를 끊어버리는 그런 차별적으로 우리를 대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는 차별이 없이 모두에게 동일하게 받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값없이 내어주시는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그 은혜와 사랑을 받은 저와 여러분은 당연히 마땅히 사람을 대할 때 차별이 없이 내가 얻는 것이 없다 할지라도 먼저 줄 수 있는 그런 기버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 시므이의 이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적으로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므이의 이 모습을 보면서 내가 혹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왕을 함부로 비난하고 비난하는 죄를 범하고 있지 않은지 우리 돌아봐야 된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목회자를 위해, 목회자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교회, 교회를 위해서, 교회를 향하여 우리가 비난의 말을 쏟고 있다면, 여러분 어쩌면 우리가 시므이와 같은 모습이라는 것이죠. 사람을 대할 때 차별적으로 내가 얻을 수 있으면은 그, 그와 관계를 맺지만 얻을 수 있는 게 없다면 관계를 손절하는 그러한 차별적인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면 저와 여러분, 시므이처럼 어리석은 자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싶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에게 유언을 남깁니다. 그 유언의 핵심은 하나님의 존재를 기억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을 지켜 행하라. 네가 비록 왕으로 있지만 너는 그 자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자리라는 것을 분명하게 솔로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다윗의 유언의 핵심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우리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가르쳐줘야 하는지, 무엇을 물려줘야 하는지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다는 것. 다윗의 세 가지 당부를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 유형의 사람들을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요압은 매처의 사람인 것 같아요. 준, 주, 내가 받을 수 있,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이 요압이었습니다. 내가 당한 만큼 그 당한 것을 다시 페이백하는 것이 요압이었어요. 그의 모습은 마치 순종하는, 다윗의 그 말에 순종하는 충신인 것처럼 보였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자기 뜻을 행하는, 순종하지 못하는, 결국 불순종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것. 두 번째 바르실래는 지극히 기버로서 주는 사람이었다라는 것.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고 위로했던 사람이었다는 것. 마지막 세 번째 이 시므이는 지극히 테이커로서 자기 유익만을 바라보면서 상황에 따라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차별적으로 사람을 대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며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을 가진 자로 예수님의 명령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으로서 요압도 아니요 시므이도 아닌 이 바르실래와 같이 어려운 사람을 돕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그러한 기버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하다라는 것을 오늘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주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살아갈 저와 여러분, 요압이 아니요, 요압처럼 매처가 아니요, 시므이처럼 테이커가 아니요, 바르실래처럼 기버로 주는 삶, 주의 사랑과 은혜를 내가 속해 있는 그곳에서 흘려보내는 삶으로 살아가실 때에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시면서 그렇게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